정치권에서 지구당 부활의 문제를 두고 이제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지요. 그런데 또 이 지구당 부활을 반대하는 여권이나 야권이나 인사들은 그 지구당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음성적인 정치 자금의 이제 유통이 성하다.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반대한다 하지만 실제적으로 지구당 내에서 그 지구당 위원장 손에서 그 음성적인 뭐 뇌물이나 이런 자금 유통은 거의 없습니다. 뭐 부패한 공무원들이나 부패한 국민들이 그렇게 했겠지요. 왜 지구당이 있어야 되느냐? 지구당이 없으면은 전부 다 이 조직이 중앙당과 시도지부 중심으로 움직이다 보면은 명망가 중심의 당 운영이 되고 또 1인 체제로 가기가 굉장히 쉽습니다. 그래서 각 지역에 지구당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이점이 있느냐? 정치 신인들이 참으로 돈이 없어도 자기의 정치 꿈을 이룰 수 있는 이러한 조직도 정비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길이 있고, 또 가장 좋은 것은 요새 보면 팬덤 현상이 심하잖아요. 민주당의 개딸, 뭐 어느 당이 어떻고 뭐 이런 게 있는데, 이 정상적인 지구당이 있으면은 민주당의 개딸과 같은 그러한 질 나쁜 팬덤이 있을 수가 없어요. 왜냐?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거나 안 달았거나 지구당 위원장은 그 한 지역구 유권자 한 20만 명이 넘는 그게 대리인이거든. 각 정당의 대리인 아닙니까? 일종의 군으로 말하면 사단장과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위원장 자신이 배지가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거나 안 달았거나 국민들을 위하여 그 지역 국민들을 위하여 민원도 접수하고 또 자기의 능력에 따라 민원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이러한 길을 갈 수 있고, 또 그런 것이 축적됨으로 말미암아 지역에서 이렇게 신임을 얻어가지고 정상적으로 상향식으로 내려오는 어떤 그 뭐 공천 후보가 아니라 밑에서부터 쫙 올라가서 이렇게 하나하나 단계를 밟아서 정치적인 어떠한 결과물을 가지고 뭐 국회의원의 꿈도 이룰 수 있고 이런 것이 되거든요. 그래서 뭐 지구당의 부활을 놓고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이 이 지구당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음성적인 정치 자금의 수수 이런 것이 있다. 그래서 우리는 지구당을 폐지시킨 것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한다. 그 난센스예요. 지금은 이때야말로 지구당이 굉장히 필요한 것입니다. 왜냐? 자, 민주당을 보십시오. 1인 체제로 가고 있고 민주당이 지금 당의 지지율이 지금 20%대로 가잖아요. 왜 그렇습니까? 저거는 1인 체제 앞에 하나의 그 이재명 대표란 그 앞에 막 그냥 충성심만 보이다 보니까 국민들은 안중이 없는 것이에요. 또 국민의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? 과거에 젊은 당대표가 그 뭐 쫓겨나는 이런 과정을 볼 것 같으면은 각 지역마다 지구당이 있었다 같으면은 또 뭐 친윤이니 뭐니 그런 중심의 그런 것이 아니라 지역위원장들이 서로 의논해가지고 그러한 사태를 막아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정말 민주주의의 꽃은 이 지역위원장, 지구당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 시대에 맞지 않는 하나의 언어의 유희로 이제 지구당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부정부패 온상이 된다 하는 것은 속보이는 말이죠. 왜냐하면 자기들의 국회의원 배지를 가진 사람들이 기득권을 지키는 것, 그리고 DJYS 이후에 능력도 안 되는 당의 지도자들이 계속 자기 1인 체제의 그 독식 지배를 이루어내는, 결국 국회의원들이요, 그 정당이 1인 체제의 독식 지배를 이루어내면 그 어디로 영향을 미치느냐? 국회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. 국민들은 너희들 일 잘하라고 뽑아주었는데 무엇을 하느냐? 다음 해에 공천을 위해 가지고 그 1인 체제, 1인자에게 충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. 국민들은 안중에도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앞으로는 국가가 제대로 되나가고 의회 정치가 제대로 되어 나가려고 할 것 같으면 아무리 집행력이 없는 국회라 하지만은 도리어 법을 만들고 함으로 집행력 이상의 집행기관을 억누르고 있잖아요. 국회의원도 탄핵하는 제도가 필요한 거예요. 이게 꼭 있어가서 국회의원들이 국민들을 겁을 내고 국민들 앞에 엎드려야 되지, 그 정당의 대표나 그 정당의 유력한 대통령 후보 앞으로 줄을 서라는 국회의원들은 이 나라를 망국적인 것으로 가게 하는 거예요. 그 본보기가 지금 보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지구당 부활의 문제에 대해서 뭐 부정부패 온상에 그 이유가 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? 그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이에요. 정당에서 기득권을 가진 사람은 결국 배지를 단 사람들이거든요. 그래서 앞으로 정말 개혁적인 정치가 되려고 할 것 같으면은 지역에서 인재들이 돈 없이도 조직 없이도 지구당 중심으로 자기에 맞는 정당을 선택해가지고 정치의 꿈을 키우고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제대로 된 정치 사회를 이뤄내는 것이 됩니다. 국가에서 여러분들의 세금으로 얼마나 많은 정당 보조금들이 나갑니까? 그리고 중앙당만 독식하고 있잖아요. 실제로 도당, 시당에 나가는 얼마 되지 않을 거예요. 그 중앙당에 독식하는 정당 자금이 결국은 그 정당의 1인 체제를 만드는데 이바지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. 그리고 국민의 각 지역에 흩어져 있는 전국에 있는 국민들의 낸 혈세 속에서 정당 보조금이 간다면은 전국 각지에 그 지역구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250개, 260개, 270개 많을수록 좋지요. 있음으로 말미암아 물론 국회의원 숫자는 줄여나가되 몇 개의 지구당을 합쳐서 한 명을 뽑는다든지 이렇게 이제 할 수는 있죠. 선거구 문제는 그 다음 문제고, 이 지구당은 많을수록 좋아요. 그러므로 인해서 민의를 모으고 그 민의 속에서 국민들이 바라는 뜻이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한 것은 그 현 시대에 정말로 필요한 것이 정치의 건전한 발전을 위해서는 지구당이 필요하다. 이것을 여러분들이 아시기 바라겠습니다.